깜. 깜. 깜! 아, 이제 봐주네. 아, 치사 빤스다, 야.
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지 마. 거기 앉아. 이렇게 하다가 또 내 옷에다가 침 흘리지 말고요. 저번에 침 흘렸잖아요. 에?
알바요? <laughs> 빨래도 안 하는디.
빨래 해줘. 새, 새 방석 깔아주고 들어가라고 사정사정이야. 도대체가, 이? 뭐 믿고 그렇게 그냥 버텨?
귀엽지 않냐?
무슨, 그쵸.
응?
뭐라고 하면 저렇게 혼내키는데 그냥, 그냥 웃으면서 쳐다봐. 여기서 차를 돌리고 거시기를 할 테니까.
응.
어.
거시기를 할겨?
응.
그래.
목마르냐고. 예, 막. 집에, 집에 도착했는데 왜 안 내리나.
어?
그냥 아주 그냥 뱅뱅뱅뱅. 지금. 얘네 핸드폰을 놓고 와서 핸드폰 가지러 갔었시요, 언니가.
맞아.
지금 목욕 가야요. 각오를 단단히 하셔요. 응? 아, 앉아요. 아, 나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요. 앉아요. 다리 아프죠? 이거 봐. 아이고, 뚱뚱이라 들리지도 않아. 들리하는데. 불끈 들리하는데 그냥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그냥 묵직해갖고 꿈쩍을 안 하네.
웃기냐?
앉아요. 거시기 깜순이 좀 냄새가 많이 나요. 그래서 목욕하러 가는 거니까 좀만 참아요. 아이고, 좀 미안한데 이렇게 하면 공간에 있으니까 또 그러네요. 빨리 가서 목욕해요. 일단 집에 갈 때는 또 향기가 폴폴 날 테지.
응, 응.
샴푸 냄새가. 그러니까 애들도 목욕할 때가 됐어.
맞아.
그리고 내일 또 먼 길을 여행한단 말이에요.
꿀리지 않게.
음, 그치.
냄새 나면 안 되니까.
음, 그 명성이 있는데 말이요. 응? 여기 좀 다듬을 때 있으면 여기, 여기가 유난히 살이 찌면 더 도드라지더라고요, 목이.
네. 여기가 갈기털이라서.
예.
근데 이게 자르면은 가위밥 생겨요.
여기요. 네. 아, 그래요? 아, 그러니까 그건 알아서 해주세요.
네. 네.
<laughs> 하시던 대로.
네. 빗으면 또 털 다 올라.
깜순이 예쁘게 하고 있어? 아이고, 아니요, 괜찮아. 오케이, 빨리 가. 빨리 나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옷 안 싫은가 보네.
<laughs> 깜순이 이게 또 뭔 일이야? 에? 깜순이. 아이고 아이고 이뻐.
옷이 맞는 게 없어가지고.
<laughs> 아이고 이뻐. 아이고 향기가 폴폴 나네. 아이고 아이고 이뻐. 아이고 빨리 가게 계산하세요. 또 이렇게 옷을 또 이게 이거 이거 끝나시를 입혀놨어. 아이고 이뻐. 거기 있어.
오!
어디 봐. 아이고 이뻐. 목욕했어? 아이고 이거 봐. 그냥 손 대면 쭉 쭉. <laughs> 아이고 이뻐. 반대로. 아이고 아이고 목욕했어? 자 발바닥도 포들포들하네. 아이고 아이고 애썼어. 얼른 가자. 들어가. 아이고 이 털 좀 봐. 가. 가, 가, 가. 얼른 가요. 가만있어. 나 이거 심슨해야 돼요. 아이고 그냥 아주 그냥 번들번들하니 이쁘네. 가. 가자.
어, 윤기가 막.
호박도 목욕하고 물을 저렇게 먹대. 긴장해서 그럴겨. 응. 아이고 목말랐네 깜순이. 아이고
깜숭이.
세탁기 물 받아야 돼. 세탁기 물 받아야 돼. 그래서 언니가 사온 건조기를 써, 써, 써봐야지. 됐어. 뭐 힘들었는데 간식 좀 하나 줘. 아이고 배고팠구만. 긴장해가. 아, 하나 갖고 이거 거기 드라이 하는 거.
깜! 어디서 나왔어? 하, 진짜 어이없네. 웃겨? <laughs> 어? 너 지금 목욕했는데. 응? 이게 뭐요? 이 새끼. 이거 봐. 아이, 참. 아니, 지금 방금 목욕하고 왔는데 거기를 왜 올라가?
신발.
응? 지금, 지금 갔다 왔잖아. 여기 또 있네. 쉬셔. 너 목욕 갔다 오면 쉬니까 쉬셔. 에, 그새. 아니, 벌써 마중 나와 있으면 어떡해. <laughs> 가자, 산책 가자. 잠깐 지 뚫려. 오, 짜. 아, 잠깐. 아, 잠깐. 에이, 아니, 신발 신. 엄마가 신발 신는다고 한 말이 진짜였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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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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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왜 안 가? <laughs> 가, 가요, 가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장난 안 할게. 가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아, 씨. 그치. 차 보면 서야 되지. 아이, 똑똑해. 가자. <laughs> 가자! 빨리 와! 어째 이렇게 뭐 하려고? 자, 으차. 아무래도 거기 뭐가 있어? 야! 야! 아씨, 그 용감한 거야. 뭐, 어머, 어머, 어머! 미쳐버려, 진짜. 으이구! 뭐 있는데? 아이, 와! 하게. 으휴. 으이구. 저 아빠다. 꼭 거기를 들어가야 속이 시원했냐? 뭔데? 또 뭐 있는데? 또! 뭐 하는데? 오! 아니, 저 녀석이 진짜. 거기는 올라올 수 있고, 넘어올 수 있고. 왜 못 오지? 아까 갈 땐 갔는데? 참나.
아, 뭐랑 싸웠어? 뭐를 발견해서 그랬어? 어? 김깡숭. 네가 여기 일장이지. 가자. 어떤 놈이야? 아유, 정말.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혼자 왜 저래? 뭐? 야, 너 블랙이가 너 귀 핥았지? <laughs> 저기 하고 왔는데. 씻고 왔는데 이게 뭐여? 응? 이게 뭐야? 씻고 왔는데. 어? 저기를 막 들어가지를 않나? 풀숲을.
너 그리고 이거 먹어야 돼. 어떻게 까는 거지? 오, 맛있는 냄새 난다. 아, 약인 거 알아버렸어? 아, 나 가라고? 너, 너 지금, 알았어. 내가 가볼게. 가면? 가면 먹을 거야? 가도 안 먹으면? 아, 안 먹어? 실패했다. 기돌려. 맛있냐? 다 먹었네, 거기 있는 거. 응? 잘했어. 이거 남은 거 먹어야지. 이거. 그렇지. 그거 다 먹어야 네가 또 한 달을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이여. 예? 잘했으니까 간식 줄게. 잠깐 지돌려. 뭐해. 거기서 발라당하지 마. 저거 켜줄게. 나 뭐 간식 주는 거 아니고 이거 키는 거거든? 응? 들어가.
언니랑 집 잘 보고 있었어? 아이고 이뻐. 아이고 맨질맨질 보들보들 맨질맨질. 음.
아, 풀숲을 두 번이나 쑤셨어.
아이고 이뻐. 잘 부드러워. 저 다니고 싶은데 다니네.
에? 어디 갔어, 깜? 밥 안 준다고 시위야? 깜! 깜순아. 깜! 아니, 그새 어디 갔어? 깜! 너 어디 갔다 왔냐, 그새? 우씨, 완전 동이 번쩍 서해 번쩍이네. 일로 와, 밥 줄게. 일로 와. <laughs> 맛있는 냄새 나나 보지? 기돌려. 기둘. 지돌려. 알? 맛있는 냄새 나지? 나도 맛있는 냄새 난다. 야. 넌 얼마나 맛있겠냐? 취급도 아니야? 치. 자, 했고. 자, 이리 와. 아이, 이건 떡갈비야. 맛있게 먹어.
아이고. 엄청 맛있어? 그렇게 맛있어? 세상에. 호박, 호박, 호박밥. 아이고, 잘 먹는다. 깜띠기. <laughs> 안 보이네, 우리 깜순이. 깜순이. 어, 이제 보인다. 깜띠기, 깜띠기, 김깜띠기. 김깜띠기, 김깜띠기. 에? 너 왜 눈을 그렇게 떠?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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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
어째 아침에 내가 이렇게 엄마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꿈쩍을 안 한디야? 깜순이가 귀찮은 게 벼 일어나기가. 응? <laughs> 저것도 이렇게 또 다 뜯어놨어. 저 뜯어놔갖고 이거 새거 사오니까 이거 저기 또 집에도 안 들어가고. 도대체, 도대체 뭔 심뿔이야? 응? 이쁜 심보요? 이거 파 다듬어야지. 지금 김장하려고 지금 파 까는 게요. 저쪽으로 가요. 예? 이게 발 지금 파 다듬어야 하는데 손을 달라고 그러면 어떡한디야? 예? 대파 네가 깔티어? 봐봐. 어디 갔어 배추? 저기 김장하려고 지금. 예? 저기 파 까고 하는데 이쪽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아침에는 <laughs> 하우스 못 가요. <laughs> 지금 하우스 갈 시간인데 안 가고 있어서 그래? 또 오늘 이거 저 파하고 하고 맞지? 기다려요. 오늘은 아침에 하우스 못 가. 김장하 이제 파 다듬어야 돼. 봐. 배추 지금 오십 포기 해놨어요. 지금 오십 포기. 여기 기다리고 있어. 한쪽에 앉아서. 알았지? 깜순이야! <laughs> 이렇게 뒷모습이 이뻐서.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배추가 잘 절어졌어. 너무 너무 절어지면 짜니까 이따 닦을 건데. 너는 죽겠다. 김장도 안 하고 푹 하고 잠만 자서. 지금 방에서는 지금 저, 저 무엇을 채치는데. <laughs> 얼른 주무셔. 봐, 지금 할 일이 엄청 많어. 김치통 닦아놨고 이제 이거 이제 씻어야 돼.
깜순아, 김장하려고 지금 배추 씻어. 자다 말고. 너는 좋겠다. 김장도 안 하고 잠만 자고. 깜순이 오늘은 곱게 있어. 이쪽에 김장하니까 오면 안 돼야. 알았지? 이따가 김장해서 너는 김치는 못 먹고 수육 하니까 수육 줄게. 기다려. 오늘나 많아요.
예?
왜냐면 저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인지를 모르잖아.
킬로짜리도 어쩌라고. 아, 이십 킬로그램 올라갔다고. 나 어제 해봤다고 내가 약간 얘기했잖아.
아니, 아, 근데 정확히 얼마인가를 모르잖아.
그렇게 이거 올려보라고. 이십 킬로그램 되나 못 되나. 그래야 내 그만둘 생각하지. 십구 킬로그램만 되면 돼.
아유, 김장 다 했어. <laughs> 청소하게 저짝 가 있어요. 예? 여기 물 있어. 저리 가 있어, 깜순이. 다 했어, 이제 김장. 아, 저리 가. 그렇지. 아이고, 착해. 집으로 가. 그렇지. 다 했어. 이제 정리도 다 하고.